네, 안녕하세요. 태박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대구에 왔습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각 지역별로 대표하는 지역 건설사들이 있는데 대구에는 서한이라는 건설사가 유명하거든요. 주식회사 서한에서 저를 이렇게 초대해 주셔가지고 대봉서한이다음 신축 아파트를 오늘 둘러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자세히 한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이 아파트는요, 2024년 10월 달에 입주 예정이고요. 대구의 중심이죠. 대구 중구 대봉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요즘 핫한 명덕역을 역세권으로 둔 아파트죠. 주식회사 서한의 대리님과 과장님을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와주시죠.
예, 안녕하십니까.
아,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아, 회사 잠바가 멋있는데요. 네, 안전제일.
예. <laughs> 네.
네, 한번 입어보고 싶은 생각도 좀 들곤 하는데 많이 더우시겠어요.
예. 아, 예, 지금 오늘 날씨가 추석이 지났는데도 날씨가 많이 덥네요.
예.
아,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애사심 때문에 입으신 건가요?
아, 입어야죠. 예, <laughs> 입어야죠. 예.
<laughs> 알겠습니다.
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저는 여기 대봉서한이다음 현장 관리를 담당하고 있는 배정현 과장이라 합니다. 반갑습니다.
대봉서한이다음 현장의 공사를 담당하고 있는 박우상 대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늘 입주민분들과 함께 하다가 오늘은 여기 건설사분들과 그것도 두 분과 함께 하게 해서 너무 든든한데요. 오늘 같이 가면서 여러 가지 이야기 좀 많이 들어볼 수 있을 것 같고, 특히 대구에 계시는 우리 구독자분들도 평소에 궁금하셨던 분들이 또 많이 참고가 되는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 가보시죠.
네, 가시죠.
참고로 요 앞에 <laughs> 촬영 감독님이 보이고 있는데 요 영상은
<laughs> 네.
네.
이제 주식회사 서한의 공식 유튜브 오피셜이죠.
네.
서한TV에도 올라간다는 점.
네.
예, 또 어떤 식으로 편집될지 상당히 궁금한데요. 입주를 이제 한 달 앞두고 있잖아요.
예, 맞습니다.
사전 점검은 이제 끝난 건가요?
예, 사전점검은 8월 29, 30, 9월 1일로 해서 3일차로 해서 사전점검은 끝이 났습니다.
반응이 어땠습니까?
주민들의 평은 일단 하자도 적었고 서한에서 사고 쳤다 이런 의미로 지금 평이 좀 많이 좋은 편인데, 예.
사고 쳤다는 게 좋은 사고죠?
<laughs>
예.
좋은 의미로.
<laughs>
네, 깜짝 놀랐습니다.
입주자 사전점검을 앞두고 많이 긴장하고 걱정이 많았었는데 평이 좋다 보니 저희 직원들의 고생했던 노고들이 싹 녹아내리는 그런 기분 좋은 하루였습니다.
네. 네, 말씀드리는 순간 뒤쪽에 보니까 벽돌 무늬의 이 외벽이 보이거든요.
네. 네. 네.
여기가 이제 스트리트형 상가인가 봐요.
저희가 상업시설이고 저희 판매시설이라고 하죠.
네.
지금 요즘 트렌드에 맞게끔 적색 벽돌로 꾸며져 가지고 좀 힙하게 저희가 어떻게 보면 문주를 지나가던 길이기도 하고 시선이 가장 많이 접하는 구간이라서 이렇게 신경을 좀 쓴 부분이 있습니다.
네.
약간 레트로 감성 좀 담긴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laughs>
네, 일단 완전 평지인 점이 역시나 또 눈에 띕니다. 그리고 뭐 1층이 필로티로 되어 있는 점, 1층, 2층, 3층까지 이렇게 고급스러운 석재 마감되어 있는 점도 아파트를 들어오자마자 느껴지는 부분이네요.
네.
지금 이곳은 그러면 몇 개 동에 몇 세대로 이루어져 있어요?
총 6개 동에 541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일단 명덕역이 가깝더라고요.
저희가 명덕역, 그리고 가까운 3호선 건들바위역, 그리고 반월당역까지 총 3개 역이 접해 있어가지고 트리플 역세권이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네. 101동 옆으로 왔는데요. 제일 먼저 눈이 띄는 게 이런 조경시설이 엄청 눈에 띄는데 이 나무가 이거 뭔가요?
저희가 소장님이 제주도를 연상하셔가지고 나무 밑에 보시면은 이 제주도에 대한 화강석, 그리고 이 제주도에 대한 골재들, 이런 부분들을 식물 배치까지 하셔가지고 좀 제주도를 연상해서 이런 분위기를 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이 나무 높이가 엄청난데요. 지금 필로티층까지 합치면 아파트 한 4층 내지 5층 높이까지 올라가는 엄청난 높이입니다. 한 4층, 5층 <laughs> 정도 되는 세대는 눈높이에서 이 나무를 그대로 그냥 즐길 수가 있겠네요.
네.
예, 아주 이색적인 view가 나올 것 같습니다.
이색적인 view가 나오죠.
<laughs> 예,
예. 제주도를 굳이 안 가도 충분히 제주도 아일랜드의 느낌을 살릴 수 있는 약간 컨셉적인 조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네. 네, 아파트를 딱 내부에 입장하자마자 이런 상징목을 바로 볼 수 있으니까 어우, 뭐 나무부터 신경 썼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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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이런 점이 바로 느껴집니다.
예.
자, 그리고 안쪽으로 가면은 이제 뭐 티 하우스라든지 아니면 단지 내 어린이집 이런 것들이 또 보이는데요.
예, 맞습니다.
발 앞에 이제 노란색 외벽으로 된 게 단지 내 어린이집이네요.
예, 맞습니다. 단지 내 어린이집이고요.
네.
국공립입니다. 그리고 노란색으로 해서 좀 포인트도 좀 줘가지고 밖에서도 좀 잘 보이도록.
네. 누가 봐도 어린이집이다.
네, 어린이집이죠. 딱 어린이집처럼 유아스럽게 잘 꾸며놨습니다.
네. 뒤쪽에는 또 어린이 놀이터, 네, 자동차 컨셉으로 또 있습니다.
예, 놀이터 컨셉으로 잘 꾸며놨습니다.
네.
예.
네, 저 뒤에 그네도 보이는데요. 조금 작은 단지에서는 이제 그네가 없는 경우도 좀 있거든요. 예, 그러면 어린 아이들이, 우리 친구들이 굉장히 아쉬워하는 경우가 또 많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제가 몇 개 아니라고.
아, 어린이들 또 그네를 또 좋아합니다.
그렇습니다.
<laughs>
이제 이렇게 별관으로 되어 있는데요. 여기 보니까 커뮤니티 센터도 또 같이 있어가지고 입주민분들이 피트니스 센터라든지 아니면 골프 시설 이런 것들을 또 즐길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예, 맞아요. 예.
근데 제가 이제 눈에 띄는 게 좀 있는데요. 여기 화단이 있잖아요.
네.
근데 여기 연석이 있는데 이게 그 턱이 없네요.
이 부분도 현장에서 다른 현장과는 다르게 접목시킨 부분인데, 어린아이들이 다닐 때 이 턱에 걸려서 넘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이 턱을 바닥 레벨과 동일하게 해서 이렇게 시공한 부분을 신경 썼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바닥에 밟고 계신 이 마감재도 제가 몰리나라는 블럭인데, 이 블럭도 기스나 미끄럼이 좀 방지되는 그런 부분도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요런 또 애들 또 풀에 간다고 장난친다고 이렇게 가다가 <laughs> 턱이 걸려가지고 막 넘어지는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아유, 그죠. 예.
이런 경우에는 애들이 좀 다치는데 확실히 예방이 되는 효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맞습니다.
예, 예.
그리고 또 넘어지면 큰일 나거든요.
예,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연석이 여기도 없고 여기도 없고 하나도 없는 부분들이 좀 눈에 띄네요.
예.
네, 좀 넓어 보이지 않나요?
네.
턱이 없으니까.
듣고 나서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예.
듣기 전에는 몰랐는데, 예, 진짜 넓어 보이기도 하고 턱이 없으니까 참 신기해 보이기도 합니다.
네.
그리고 여기에 공간이 하나 있는데 얘는 티 하우스인가요?
예, 요 어린이집 맞은편에 바로 앞에 이제 어머니들이 애들 좀 데리러 좀 일찍 올 수도 있고 또 어머니들끼리 이제 어떤 소통에 정보 교환할 수 있는 공간이 좀 필요할 것 같아서.
아, 우리 맘들의 커뮤니티.
예, 맞습니다. 그런 공간을 위해서 하나 만들어 놨고요.
네.
그래서 여름에 지금 덥지 않습니까?
예.
더운 경우에는 요 안에 보시면 저 에어컨이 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하하.
그래서 더우실 때도 안에 들어가셔가지고 충분히 이제 시원하게 또 커피 한잔 하시면서 잠깐의 이제 대화도 나누시도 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좀 만들어 놨습니다.
예. 네. 한번 제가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안으로 들어가니까 여기 사실 이런 공간이 에어컨이 없으면 무용지물이 될 경우가 많잖아요.
그렇죠. 예.
특히 이런 여름철에, 그죠? 네, 에어컨을 설치를 해놨습니다. 이야, 이 잠시도 이제 에어컨을 켜주시는 이 섬세함, 아, 정말 감사합니다.
에어컨이 나오기 시작하면 여기 머무르고 싶을 것 같은데 또 이동해야겠죠. 또 어머님들이 여기 이제 모여가지고 애들 등원시켜 놓고 철수 엄마 잘 지냈어? 이러면서
요새 이유식 뭐가 나 이런 거 이제 얘기할 때 좋은 거죠. 예.
요새 애들 그 읽히는데 좋은 책 같은 거 좀 있어? 추천할 만한 거.
추천 좀 해줘 이렇게 하기에 참 좋은 공간입니다.
그런 커뮤니티가 형성이 된다.
예. 네네.
말씀.
에코 힐링이라고 요새 또 많이 말씀하시는데 좀 자연 친화적인 단지가 좀 되려고 녹지를 많이 조성을 했습니다.
에코 힐링. 단지가 이제 완전 평지다 보니까 이렇게 길을 따라서 보도블록을 따라서 여러 가지 산책도 즐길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곳곳에 쉼터도 잘 마련이 돼 있어서 입주민분들이 향후에 입주하셨을 때 되게 만족도가 높으실 것 같아요. 와, 여기는 광장 느낌이 꽤 많이 나는데요.
탁 트인 view가 좀 느껴지지 않습니까? 좀
예, 길을 중앙으로 해서 좌우로 이렇게 나무가 심겨져 있고 탁 트여 있으니까 예, 느낌 확 다르네요, 여기는.
예.
기존의 아파트들은 높은 나무들이 많았다고 보면 저희는 높은 나무도 배치가 되어 있으면서 안쪽에 낮은 나무들이 있습니다. 높은 나무들이 있으면서 오히려 더 시야가 방해된다거나 자연 친화적인 느낌이 안 들기 때문에 소장님께서 좀 각별하게 신경을 쓰신 부분이 있습니다.
네. 왜 크리스마스 시즌 되면 입주민들이 이제 자체적으로 크리스마스 행사 같은 거 한다고 이런 데 막 나무에 꾸미고 하잖아요.
아, 요 트리하기에 딱 좋은 나무지 않습니까?
제가 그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laughs> 예.
예, 크리스마스 트리처럼 생긴 나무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예.
예, 여기 이게 쫙 꾸며놓으면은 진짜 view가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올 연말 혹은 내년 연말에 한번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이번엔 어디 쪽으로 가볼까요?
이쪽 뒤편에 저희 마련되어 있는 풋살장 쪽으로 한번 가보시겠습니까?
예. 풋살장이 있습니까?
예, 맞습니다.
이야, 저런 것도 단지 안에 있으면 좋죠.
네.
최초에 여기 원래 테니스장이었죠.
예, 맞습니다.
근데 그 이제 입주민들 요구도 좀 반영을 좀 하고 해서 풋살장으로 좀 제가 한번 새롭게 한번 꾸며봤습니다.
풋살장에도 역시 바로 옆에 티하우스가 또 마련이 돼 있어서 실내 공간처럼 또 학부모님들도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실외 풋살장이 너무 멋지게 잘 돼 있네요.
천장도 다 막혀 있고 또 위에 보시면 조명도 돼 있어가지고 예, 야간에도 충분히 풋살을 즐길 수 있도록 저희가 준비를 다 해놨습니다.
예. 와, 우리 남학생들, 이 축구 좋아하는 친구들 너무 좋아하겠다.
아, 그렇죠. 또 단지 내에 이런 게 있으면 밥 먹고 바로 나서 엄마 나 축구 좀 하고 올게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라고 <laughs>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아유, 너무 좋죠.
<laughs> 네.
천장, 지붕에도 그물 쳐놓은 건 진짜 좋아 보이네요.
예, 예전에 저희 축구 하면은 공 나가면 공 주스러 간다고 힘 다 뺐거든요.
아유, 맞아요.
여기는 이제 차도 멀리 나갈 수가 없기 때문에 자유롭게.
맞아요. 다 기억하시네요.
<laughs> 아, 기억하죠? 저도 예전에.
공주수로 가다가 뭐 세월 다 보냅니다.
예, 그렇죠. 공 주는 게 일입니다. <laughs>
자, 오늘 서한TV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저의 화각이 굉장히 독특한 장면들이 많이 나오는데,
저희랑 콜라보를 하다 보니까, 예, 또 다른 시점에서 또 태박이님을 또 찍는, <laughs> 예.
그러네요. 아, 그렇습니다. 예, 너무 기대가 되고요. 반드시 구독, 좋아요 해가지고 지켜보도록 할게요.
야, 감사합니다.
예, 지금 우리가 걷고 있는 여기는 꼭 육상 트랙 같습니다.
<laughs>
네. 사면을 다 둘러가지고 조깅하시는 분들이나 저녁에 나오셔가지고 산책하실 때 한 바퀴씩 도시면서 운동하시는 공간을 별도로 만들어놨고, 네.
예. 네. 그러니까요. 이게 한 바퀴 쭉 돌도록 육상 트랙처럼 다 만들어 놓았네요. 자, 여기가 이제 <laughs> 메인인 것 같습니다.
저희 메인 상징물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벽천이라고 저희가 이제 분수 시설이 메인 광장에 저희가 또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멀리서부터 물소리가 들리던 게 바로 여기였네요.
네,
공간이 굉장히 크고 쾌적하게 잘 되어 있는데 이 벽천이 그냥 압도를 합니다.
맞습니다.
예.
저희가 이제 심혈을 기울여서 만들었다 보시면 되고요. 그 앞쪽에 이제 보시면 이제 의자 같은 것도 구비가 돼 있어서 이주민들 이제 여름에도 미세 이제 물이 분사되고 있어가지고 예, 미세 나와.
그러네요. 미스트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원합니다.
예. 예.
그래서 시원한 감을 좀 주면서 또 물줄기가 이렇게 쭉 올라오면서 되게 이제 시원한 느낌을 또 받으시고 또 편안하게 이제 앉아서 책도 좀 읽어보실 수도 있고.
가까이 한번 가보고 싶은데요.
예, 한번 가보시죠.
예, 오, 여기 들어오니까 이 물소리가 그냥 서라운드로 막 때리면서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쏘는 이런 모습들.
예, 예. 예.
너무 멋지네요.
그렇죠.
예.
이게 또 크기가 좀 크지 않습니까? 생각보다.
예, 예.
그래서 여기에 좀 뭔가 좀 웅장한 느낌도 좀 들고, 예.
그런 느낌 많이 듭니다.
예.
그리고 이거 이제 계단식으로 해가지고 물이 위에서 아래로 흘러내려오는 이런 걸 이제 cascade라고 하더라고요.
아, 그렇습니까?
예.
<laughs>
그리고 요즘에 가장 잘 쓰는 이런 최신 친수 시설을, 예.
밤에 조명이 들어왔을 때 더 멋지거든요.
아, 그렇네요. 이 뒤 위에 보니까 조명이 지금 이미 들어와 있거든요.
예.
예, 맞습니다.
예.
네.
그래서 밤에 됐을 때 딱 보셔야지 또 이게 또 느낌이 팍 사는데 그게 좀 아쉽습니다. 대신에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은 야간 거를 또 영상을 준비를 따로 했습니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laughs> 자, 이번에 여기 뒤쪽으로도 한번 보고 싶어서 왔는데 또 느낌이 다르네요.
느낌이 좀 다르죠. 여기는 이제 물이 쭉 흘러내리는 느낌이고, 물이 내려오면서 폭포수가 이제 떨어지면서 물이 이제 팍 터지는 그런 느낌, 그런 느낌이 좀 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오. 예. 아, 저기서 이제 위로 쏘아줬다면 여기서 이제 그 물이 내려오는 그 느낌.
예. 예, 예.
예.
폭포수 같은 느낌. 아, 네, 맞습니다.
상당히 러프한 그 느낌.
예.
아, 제대로 지금 구현을 해내고 있습니다.
네, 장관이죠.
예. <laughs> 입주민분들이 이 공간 그리고 아이들도 정말 좋아할 것 같아요.
<laughs> 예. 네. 네. 그렇죠. 아이들은 분수 보면은 그렇게 좋아합니다.
네.
<laughs> 저희 애들은 자꾸 들어갈락 해가지고 난리라서 이제 말린다 맨날 고생합니다.
예.
<laughs>
이제 어디로 가볼까요?
실제로 이번에 입주하시는 입주민을 저희가 소개를 한번 시켜드리려고 모셨거든요.
아, 네.
그래서 예, 입주민 인터뷰를 준비했습니다.
입주민 인터뷰?
한번 가보시죠.
예. 예, 예.
예.
실제 이제 10월 달에 입주하시는 입주민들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또 입주민들한테 이런 거 듣는 거 실감나고 재밌잖아요.
아, 예. 아, 그렇죠. 솔직한 의견을 말씀해 주실 겁니다. <laughs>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입주를 앞두게 되었는데 정말 축하드리고요.
감사합니다.
<laughs> 같은 톤으로 이렇게 맞추신 모습이 너무 아름답네요.
아, 네. 들켰어요?
<laughs> 지난달에 사전점검 잘 하셨나요?
네. 네, 그럼요. 아주
사전점검 했던 소감 한마디 좀 해주신다면요.
사전 점검 업체분이 와주셔가지고 했는데 아파트가 너무 잘 지어져 있다고 말씀해 주셔가지고 한시름 놓고 이제 서한이다음 믿고 입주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제일 기억에 남는다거나 인상적인 거 뭐 있었어요?
그래서 수납 공간이 되게 좁았거든요.
네.
저희 집 원래 집이. 근데 수납 공간이 훨씬 더 많아서 좋았고 조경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되게 좋았어요.
특히 여기 보니까 뭐 단지 내 어린이집도 굉장히 크고 놀이터도 다양하던데요.
네. 네.
애기가 많이 좋아하겠어요.
아, 네, 그럼요. 그래서 사전 입주 때도 와서 한번 놀았는데 안 나가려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laughs> 너무 좋았어요. 애기랑 같이 생활하기도 좋을 것 같아요. 이 근처에 뭐 마트나 아니면은 백화점이나 특히 아이가 있으니까 문화센터가 있어가지고 아기랑 함께 하기 좋은 공간인 것 같아요.
석재가 좀 고급스러워 보이지 않습니까?
예. 재료를 굉장히 많이 썼네요.
예, 예, 예.
요즘에 건축 자재가 많이 <laughs> 올랐다고 하던데, 여긴 되게 많이 썼네요.
아, 가격은 올랐지만 저희가, 예, 여기는 저희가 약간 서울에 좀 고급 단지에 들어가는 석재를 저희가 또 특별히 좀 공수를 해가지고 고급스럽게 좀 색깔을 좀 뽑았습니다.
네. 입주민분들이 이런 부분들도 상당히 좋아하셨겠어요.
아유, 참 만족하셨습니다.
예, 서한 이다음이라고 해서 로고도 박혀 있고요. 우와, 좋다.
<laughs> 저희가 또 엘리베이터가 두 개의 호선이 지금 준비되어 있습니다.
예. 아, 그럼 여기에 세 개 세대가 두 개 엘리베이터를 공유하는,
예, 관리비가 좀 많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저희가 또
아유, 무슨 엘리베이터 뭐 한 대 더 있다고 관리비가 뭐.
그렇게 수도 있는데 혹시나 저희가 또 자랑할 게 하나 더 있어가지고 <laughs> 저희가 여기 태양열 발전기 시설이 저희가 옥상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laughs> 예. 아하. 네.
그래서 전기 에너지를 공유를 해가지고 전기료 절감을 또 저희가 또 실현을 시켜 놨습니다.
네, 저는 여기 딱 입장하자마자 여기 있는 간접 조명이 제일 먼저 눈에 띄었어요. <laughs> 우리 아가야가 지금 뭘 찍는지 <laughs> 나중에 커서 기억을 할지 모르겠네요.
<laughs> 네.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입주민분 문으로 한번 열어주시죠.
네.
비밀번호 모르시겠지만 <laughs> 나중에 입주하고 나면 여기에 지문 인식인가 봐요.
열려라. 참깨.
네, 지문 등록해놓고 띡 하면 띠리링 이렇게 열릴 것 같습니다.
오. 처음 봐요. 오.
맞지?
네, 해야지.
<laughs> 실내로 한번 들어가 봅니다. 여기에 양쪽으로 장이 있거든요. 한쪽만 먼저 열어볼까요? 열었더니 오, 팬트리가 엄청나게 크게 있네요.
예, 여기가 수납 공간이 엄청 크게 빠져 있었습니다.
우리 친구가 들어가고 <laughs> 이렇게 놀아도 될 만큼, 예, 굉장히 큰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laughs> 예, 맞아요, 맞아요.
현관 팬트리.
예. 캠핑 용품들, 짐이 크거나 부피 큰 그런 제품들이 많을 텐데 그런 거 충분히 수납할 수 있을 정도로 수납 공간 하나 더 있습니다.
예.
저희.
아, 실내에도 또 있네요.
예, 실내에도 하나 더 있습니다.
네, 여기 안에 들어오니까 실내에도 이게 연장선상으로 하나 더 있네요.
예, 팬트리가 하나 더 있습니다.
아, 맞네요.
예, 그래서
현관에 한 개, 그리고 입구에 한 개. 아, 우리 입주민분들이 아마도 이런 부분에서 가장 또 매력을 느끼셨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아까 맞습니다. 예, <laughs> 예,
그리고 이 뒤쪽으로 가면 이제 현관 쪽에 일괄소등하고 엘리베이터 콜, 가스 차단 같은 이런 편의 시스템 같은 것도 잘 있고요. 여기가 이제 현관에서 제일 가까운 방이에요.
네,
네, 뭐 자녀방이겠죠? 저 멀리에 이제 1700여 세대의 신축 아파트 현장이 보입니다.
예, 저희가 이제 명덕이편한세상. 예.
아마 대구 분들이 또 관심이 많은 단지인 걸로 아는데요.
<laughs>
저런 단지들이 하나둘씩 이렇게 탁탁 들어오게 되면 이 주변의 인프라라든지 아예 입지를 바꿀 만한, 네, 그런 또 세대수가 되는 거죠.
또 들어올 예정 세대수가 많아서 인프라가 앞으로 더 늘어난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난 사전점검 때 봤던 그 모습들이 계속 떠오르시나요?
아, 네, 새록새록한데요?
예. 아무래도 진짜 수납 공간이 많아서 제일 좋으셨겠어요.
네, 맞아요. 그래서 여기도 넓고 저희는 옷이 많아가지고 따로 붙박이장을 안 해도 될 만큼 여기도 드레스룸을 활용할까 하거든요.
네. 아, 여기까지?
네, 그래서 좀 많아요.
옷이 좀 많긴 많으신가 보네요.
이불이랑. 그래서 <laughs> 여기도 활용하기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복도를 지나서 이제 방과 욕실 부분이 나오고 그 너머로 이제 거실이 나오는 것 같거든요. 여기는 이제 타워형이네요. 보니까 여기 이제 두 번째 작은 방이 나오는데 여기도 역시 자녀방으로 활용하면 되겠습니다. 아이 뭐 놀이방 뭐 이런 걸로.
네, 놀이방으로 이제 활용하려고 여기는 놀이방, 저기는 서재방으로 활용하려고 하고 있어요.
네. 네네. 아마도 보니까 여기가 남서향이거든요. 거실 메인창은 남동향, 그리고 방은 남서향 해가지고 하루 종일 해가 곳곳으로 잘 들 것 같습니다. 공용 욕실이고요. 공용 욕실은 욕조가 있어서 또 아이들 목욕시킬 때 저런 욕조가 또 용이하죠. 여기 문이 또 있어요.
맞아요. 여기도 쫙 다 수납장이에요.
네. 아, 여기 다 수납이에요?
네, 여기도.
아, 문짝이 지금 6개거든요.
<laughs> 맞아요.
<laughs> 여기 도대체 뭘 넣어야 될까요?
<laughs> 여기는 그릇이랑 그다음에 아기 식판이라든지 아니면 그 외에도 그냥 아무데나 다 넣어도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주방에서 좀 쓸 수 있는 그런 짐들을 수납하기 좋겠네요.
네, 네.
네, 바로 옆이 주방이다 보니까.
네.
아니, 거실이 꽤 넓어요.
아, 저희 거실이 좀 넓게 빠졌습니다.
예, 거실의 공간감이 꽤나 많이 느껴지거든요.
예.
그리고 저 창 너머로 특히 뻥view라고 하잖아요.
맞습니다. 야, 뻥 비고 맞습니다.
예, 걸리적거리는 게 없는 view.
예. 예, 맞습니다.
어우, 이거 뭐 3호선이 그냥 밑에 무슨 롤러코스터처럼 이렇게 보이고 있네요.
<laughs> 맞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또 영구 조망이라고 보셔도 돼요.
이야. 예.
추가 개발 계획이 따로 없어가지고 조망이 영구적으로 좀 보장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영구 조망의 가치는 상당하다고 볼 수 있죠. 사실 앞에 뭔가 개발이 예정돼 있다거나 아니면 건물이 올라올 계획이 있으면 그때까지 이제 시암view라는 뭐 그런 말도 쓰기는 하는데 이 영구view는 진짜 대단한 가치를 가지고 있다고 할 수 있고요.
<laughs> 네.
특히 지금 <laughs> 말씀드리는 순간 3호선이 이렇게 예쁘게 또 움직이고 있는데 이런 거는 또 아이들이 지금 되게 좋아할 것 같습니다.
예.
지금 너무 어려가지고 뭐 저게 뭔가 싶을 것 같은데 엄마 지나간다!
그렇죠. 좀 더 크면은 이제 그렇죠, 그렇죠. 이제 놀이기구가 있는 그런 느낌이 들 수 있죠.
예, 진짜 다이나믹한 이런 view를 보여주네요.
<laughs> 예.
정말 이색적이네요.
이색적이죠. 저희가 또 대구가 또 특색인 게 지상철이 또 있다 보니까 그게 또 이게 이렇게 재미가 있습니다.
예. 창문을 열어놓으셨는데 이 창문을 열어놓으신 이유가 또 있는 것 같아요. 아까 지상철 지나갈 때 딱 여셨거든요.
예.
소음 느껴봐라 이거죠.
예, 그렇죠. 소음이 없습니다.
없더라고요. 저게 그 전동으로 움직이다 보니까 소음이 없다고 해도 될 만큼 진짜 조용하더라고요.
예.
그리고 3호선 저 열차 자체가 길지가 않고 되게 한 두세 칸 정도 되고 짧으니까 금방 훅 지나가 버리고 말기 때문에 그런 점을 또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예, 맞아요.
아, 근데 너무 시원하다. <laughs> 바람 잘 통하네요.
<laughs> 바람도 잘 통하죠, 저희가 여기.
예, 지금 이제 입주 전이다 보니까 에어컨 가동을 저희가 안 하고 있거든요.
예. 예.
그래서 실내가 굉장히 더웠는데 이렇게 문을 열자마자 시원한 바람이 잘 들어와서 이 타워형에도 이렇게 환기가 잘 되는구나 이런 걸 좀 느낄 수가 있습니다.
예.
좌로 봐도 우로 봐도 전부 다 뻥view이고요. 그리고 이 city view 너머로 이렇게 산맥이라고 하죠. 산의 능선까지도 이렇게 볼 수 있으니까 상당히 이색적이면서도 좋은 view를 보여주네요.
예. 예.
여기서는 일출도 이렇게 볼 수 있겠어요.
아예 볼 수 있죠. 예.
남동향이니까.
남동향이니까 가능합니다.
네.
예.
이 조명이 또 약간 2단 분리되어 있는 이런 느낌이 또 나네요.
예, 맞습니다. 저희가 좀 조명에도 좀 신경을 좀 썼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 조명 스위치를 통해서 등을 고객님들이 원하는 방식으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
네.
간접등만 켤 수도 있고 메인 등만 켤 수도 있고, 그리고 선택해서 틀 수도 있고 다 틀 수도 있고, 이렇게 해서 좀 조명에 따라서 분위기를 좀 별도로 이제 다른 옵션을 하지 않아도 이렇게 조명으로 이제 꾸밀 수 있는 그런 특색을 좀 만들었습니다.
네. 네. 이 조명 부분도 마음에 드셨나요?
네, 저희 인테리어 할 때 조명을 좀 신경 써서 하고 싶었는데 여기가 옵션이 다 이렇게 다 되어 있어가지고 따로 신경 안 쓰고 더 고급스러운 분위기 낼 수 있는 것 같아서 좋았어요.
네, 따로 공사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이 정도면.
네, 네, 네.
네, 되게 고급스럽게 잘 돼 있고요. 그리고 여기 냉장고 자리가 두 개 있습니다. 위쪽에는 전부 다 수납장으로 되어 있고, 수납장이 안 그래도 많은데 또 이런 부분에도 다 수납이 있으니까 많이 부족함을 안 느끼실 것 같아요. 아일랜드 식탁에서 이제 바깥쪽으로 보면 이런 view와 조망을 할 수 있는 걸 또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싱크볼 방향으로도 한번 다가가 보는데 제가 싱크볼이 엄청나게 큽니다.
예, 요새 또 싱크볼 크기에 대해서 입주민들이 또 말하시는 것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일부러 좀 크게 좀 뽑아냈어요.
냄비 한 5개 들어가겠습니다.
아, 충분히 들어가죠.
<laughs> 아래쪽에 보시면 절수 페달도 있고요.
<laughs>
그리고 남서향을 보는 주방창도 있기 때문에 주방창을 열면 거실창하고 이렇게 환기가 되면서 환기에도 더 용이할 것 같아요. 그리고 옆쪽에는 세탁실이 있잖아요.
예, 세탁실이 크기가 제가 엄청 넓게 빠졌어요.
되게 크네요.
그래서 세탁기를 놓으시고도 충분히 여유 공간이 있으셔가지고 주방에서 뭐 야채 같은 거 손질하시거나 뭐 손빨래 할 일 있거나 하시면은 충분히 주부님들께서 편안하게 작업할 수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 저희.
진짜 크게 빠졌네요. 야, 이거 아파트 구조나 모델하우스 많이 가보신 분들은요, 이 세탁실이 얼마나 크게 빠진 건지 아마 느끼실 것 같아요.
그렇죠.
정말 크게 빠졌습니다. 그리고 여기 창도 있어가지고 환기가 시원시원하게 잘 될 것 같아요. 이번에는 안방으로 들어가 봅니다.
예.
자, 안방에도 역시 아까 말씀하셨던 이 조명이 또 눈에 바로 포착이 되네요.
네, 맞습니다. 여기도 똑같이 간접등하고 메인등하고 원하시는 대로 틀 수 있도록 이렇게 조정을 해놨습니다.
우리 촬영 감독님 같은 경우에는 이 조명을 두 개 다 켜시겠어요? 아니면 간접만 켜고 싶어요?
저는 둘 다 켜놓고 싶습니다.
왜요?
밝으면 좋지 않아요?
<laughs> 단순하시네요.
<laughs> 개인 취향이니까요.
<laughs> 네, 개인 취향이죠.
예. 예.
네, 그리고 여기 발코니가 있고, 예, 전동식 빨래 건조대 위쪽에 있습니다.
예. 예, 다 기본으로 다 제공이 되는 겁니다.
네, 가장 관심 있어 하는 부분이 욕실하고 드레스룸이죠. 네, 드레스룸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 뒤쪽에 이제 드레스룸이 있거든요.
예, 드레스룸이 있고 충분히 입주민들 이제 옷이나 이런 거 다 넣으실 수 있도록 공간적으로 잘 나와 있고, 이제 저희는 입식으로 이제 화장대가 되어 있는데 여기 열어보시면은 손잡이가 다 있고, 지금은 이제 여기 받침이 빠져 있는데 여기가 헤어드라이 전용입니다.
여기 한번 보시면은 손잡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 헤어드라이어 솔직히 선도 지저분하고 놔둘 때 잘 없잖아요.
아우, 지저분하죠.
그래서 또 애들도 장난도 많이 치고 하니까 여기 딱 넣으면은 깔끔하게
네네. 우리 흔히들 말하는 다이슨 이런 거 딱 맞춤으로 넣을 수 있도록.
맞춤으로 아주 깔끔하게 정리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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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여기에 밝기 조절이 되는 이런 조명까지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밝기가 8단까지 가능합니다.
예, 조절할 수 있어요.
네. 안방 욕실에는 샤워 부스가 설치가 되어 있고 그레이 톤의 타일로 지금 마감이 되어 있네요. 네, 청소 수전도 같이 있고 비데도 설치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세대 내부 탐방을 마치고 이제 지하 1층으로 왔거든요.
네.
우리가 여기 온 이유는 뭡니까?
지하 1층, 지하 2층 엘리베이터 특화 관련해서 보여드리려고 왔습니다.
네. 독특하고 세련됐다는 느낌 좀 나네요.
이 롱 브릭이라는 타일은 보통 호텔이나 백화점에서 고급재로 사용되는 타일인데, 요즘은 지하에서 주차를 하고 입주민들이 세대를 올라가는 그런 주동 통합 방식이다 보니 롱 브릭 타일로 고급화를 주면서 입주민들 시각을 조금 더 즐겁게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시공을 했습니다.
아, 예. 지하 주차장에 있는 지하 1층에 엘리베이터 홀이었고요.
네.
이제 이쪽으로 가면은 지하 주차장이 나온다, 그죠?
예, 맞습니다. 지하 1층 주차장입니다.
네.
이게 또 입주 이제 퀄리티가 또 주차 공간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어우, 되게 시원한데요, 뭔가 공조 시스템인가요?
예, 맞습니다. 지금 팬이 돌아가고 있는 상태고, 계속 입주를 하셔도 이렇게 팬이 계속 돌아가면서 공기 순환을 시키면서 급기 배기를 통해서 공기 계속 순환이 되는 그런 방식입니다.
예. 너무 시원하고 좋아요.
네.
오늘 있었던 곳 중에 제일 시원한 것 같아요.
<laughs> 예, 보시면은 지하주차장이 개방감이 좋습니다.
<laughs> 예. 예.
잘 빠져 있고 색감도 저희가 좀 이제 입주민들 시각을 좀 즐겁게 하기 위해서 또 신경을 좀 썼어요.
네.
그래서 보시면은 좀 알록달록하기도 하고 조금 약간 세련된 느낌도 있을 겁니다.
네, 색깔을 굉장히 많이 쓴 게 또 보이고요. 그리고 여기 공동 출입구 쪽에 보니까 또 이런 디자인 같은 것도 되게 세세하게 신경 썼다는 게 조금 보이네요.
네.
여기 조명도 들어가 있고 뭐 글씨체라든지 이런 게 되게 세련되게 하려고 노력을 많이 한 거 눈에 띕니다.
네.
그리고 위쪽에 초록 색깔 빛이 보이는데요.
네.
저거는 주차 유도등이죠. 지금 여기에 두 개 자리에 지금 한 개의 빛이 보이는데 이 두 자리 중에 한 자리라도 비었다면 초록색이 나오는 거고 두 자리가 꽉 차면 이제 빨간색이 나오는 거겠죠.
네. 예.
예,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입주민들이 멀리에서도 이제 백화점에 온 것처럼 불빛을 보고 어디가 비었나 이런 것들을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무인 택배 시스템도 벽면에 있기 때문에 이제 주차를 해놓고 동선상으로 바로 무인 택배 시스템을 확인하고 세대 내부로 들어갈 수 있는.
네. 예, 맞습니다.
네.
그 주차 공간도 보시면 요즘에 차가 크게 많이 나오잖아요.
네.
충분하게 옆자리 공간이 나오도록 이렇게 주차 공간이 넓게 빠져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이렇게 주식회사 서한의 과장님하고 그리고 대리님과 함께 대봉서한이다음 아파트를 한번 둘러봤거든요.
예.
실내에 수납 공간이 너무 많았다는 점 상당히 인상적이었고요.
네, 저희 그렇죠.
조경 부분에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써서 녹지 공간과 친수시설, 벽천 이런 부분들이 기대를 많이 하겠구나, 만족도가 높겠구나 이런 생각들을 조금 해봤습니다.
예.
이 아파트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하실 말씀이 있으신가요?
짧은 시간 동안 많은 걸 보여드리려 했지만 사실 다 담기는 어려워가지고 실제로 또 한번 들어와서 살아보시면 아, 서한에서 생각보다 집을 정말 잘 짓는구나. 저희가 회사에서 이제 미는 게 살기 좋은 아파트라, 살기 좋은 집 짓는 게 저희 약간 브랜드의 컨셉인데 그거를 잘 느낄 수 있는 아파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다음 달 10월 달에 입주를 앞두고 있는데요. 입주하고 나서 준공이 또 떨어지면 그에 대한 또 많은 사람들이 잘 모르는 부분도 또 있다면서요.
예. 일부 저층에는 제가 아직 미분양 세대가 좀 남아 있습니다.
잔여 세대가 있다는 말씀이시네요.
예, 잔여 세대가 있어가지고 혹시나 지금 이제 아직 계약 안 하신 분 중에서 관심 있는 분들은 제가 이제 준공 후에 이제 제가 계약을 하게 되면은 세금적인 부분에 특례 혜택이 좀 있습니다.
네.
뭐 이제 위치적으로도 괜찮고 살기 좋게 잘 지어진 아파트를 또 그런 혜택까지 보실 수 있다 그러면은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주택수 부분에서 세금적인 혜택도 있다고 하니까요. 또 내 집 마련을 생각해 보시는 분들, 아니면 이 중구 대봉동의 또 입지 가치에 대해서 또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을 또 참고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서한TV 함께 촬영을 또 했거든요.
<laughs> 네.
서한TV를 또 관심 있게 보시는 여러분들도 많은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서한에서 추가적으로 또 진행 중인 현장이 또 대구 내에 있나요?
두류역 서한 포레스트라고 저희가 지금 1월 말쯤에 저희가 준공 예정인 단지가 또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번 대봉동을 시작으로 해서 또 한 번 더 저희가 소개를 시켜드릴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 말미에 서한 포레스트 얘기를 들으니까 갑자기 또 생각이 나는데, 최근에 그 서울 둔촌주공 올림픽파크 옆에 올림픽파크 서한 포레스트라고 해서 서울에서도 분양을 했었죠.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분양을 했죠. 예. 예.
예, 그걸 보면서 또, 아, 서한에서도 서울에서도 분양을 하고 있구나, 뭐 이런 것도 소식을 접하곤 했는데, 이제 두류동에도 있다고 하시니까 앞으로 또 주식회사 서한 많은 응원 바라며 저 태박이도 함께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